자, 집합의 연산입니다. 음. 자, 합집합. 그럼 합집합이 뭔지 알겠다, 그죠?
네.
음. 합집합. A 합 B는 A의 원소 또는 B의 원소를 전부 다 모은 게 합집합이다.
네.
됐어?
네.
음. 자, 그래서 A의 원소를 모으고 B의 원소를 모았을 때 음, A 합집합 B는 B금이 한 번만 들어가도 A 합집합 B다, 그지?
네. 네.
음, 전부 다 A 합집합 B다. 됐어?
네.
음. A 쪽에만 있는 것, 맞아?
네.
B에만 있는 것, A와 B에 모두 있는 것, 전부 다가 A 합집합 B입니다.
네. 네. 네.
음. 자, 다음 교집합. A 교 B라고 하는 거는 X가 A의 원소이고 B의 원소인 것을 모은 게 교집합이다, 그지?
네.
음. 그러니까 A의 원소도 되고 B의 원소도 되는 것, 즉 B금이 겹쳐진 게 교집합입니다. 그죠?
네.
음. 됐나?
네.
자, A와 B가 집합에서의 서로소. 집합에서 서로소라고 하는 거는 교집합이 없는 것을 서로소라고 합니다.
네.
됐나?
네.
어, 벤 다이어그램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나타내겠네, 그지?
네.
어, A와 B 겹치는 게 하나도 없다. 됐어?
네.
자, 그때 합집합과 교집합의 성질. A 합 공집합은 A가 된다.
네.
너무 당연한 얘기다, 그지?
네.
A 교 공집합은 공집합이 된다.
네.
어. A 합집합 A는 A가 된다.
네.
A 교집합 A는 A가 된다.
네.
어. 자, 그러면 A 합집합 A 교집합 B는 응?
네.
요거 A가 된다.
네.
왜냐면 A 교집합 B는 전부 다 어디 들어있다? A에 다 들어있기 때문에, 그지?
네.
A 교집합 A 합집합 B는 A가 된다. 그지? 이건 왜냐면 A 합집합 B 안에 A가 들어있기 때문에.
네.
이해되세요?
네.
음.
자, 그 다음 전체 집합. 전체 집합. 전체 집합은 어떤 집합에서 그 부분 집합을 생각할 때, 응?
네.
어, 처음 전체 집합을, 처음 집합을 전체 집합이라고 얘기를 한다, 그지?
네.
음, 됐어?
네.
보통 U로 나타낸다. 됐어요?
네.
그 다음 여집합. 전체 집합의 원소 중에서 A에 속하지 않는 모든 원소로 이루어진 집합을 A의 여집합이라고 한다.
네. 네.
전체 집합 중에서 우리가 집합을 생각할 땐 항상 전체 집합에서 생각하는 거잖아, 그지?
네.
음, 전체 집합의 원소 중에서 A가 아닌 것, A가 아닌 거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? A 여집합이라고 한다.
네.
됐어?
네.
음. 자, 그때 그거를 기호로 나타내면 A 여집합 이렇게 나타내는데, 어, 그거는 전체 집합 U의 원소이고,
네. 네.
음, A의 원소가 아닌 거를 모으면 된다 이 말이죠.
네.
됐어?
네.
음, 간단하게 A의 여집합은 간단하게 X를 모아라. X는 뭐가 아니다? A의 원소가 아니다. 뭐 이렇게 생각해도 괜찮아.
네.
됐어?
네.
음. 그 다음 차집합입니다. 응?
네.
자, 차집합은 A에는 속하지만 B에는 속하지 않는 모든 원소로 이루어진 것.
네.
A의 원소인데 B의 원소가 아닌 것. 응?
네.
즉 A와 B만 생각했을 때, 응?
네.
순수한 A다는 얘기지. 섞이지 않은 것.
네.
맞아?
네.
그거를 A 차집합 B라고 합니다.
네.
음, 자, 그럼 기호로 나타내면 A 차집합 B라고 하는 것은 A의 원소이고 B의 원소가 아닌 거야, 그지?
네.
어, 즉 A의 원소이고 이고니까 교집합이다, 그지?
네.
B의 원소가 아닌 거다.
네.
이해됩니까?
네.
따라서 A 차집합 B는 이렇게 된다. 됐어?
네.
어. 자, B 차집합 A는 그럼 어째 되겠네? B의 원소이고 A의 원소가 아닌 것.
네.
됐습니까?
네.
어, 그거를 우리가 차집합이라고 한다.
자, 그러면 A와 A 아닌 거를 합하면 전체가 된다.
네.
A하고 A 아닌 거는 섞인 게 없다. 맞아?
네.
음. 전체 집합의 여집합은 공집합이고 공집합의 여집합은 전체 집합이다.
네.
됐나?
네.
음. A 여집합의 여집합은 A다. 됐어?
네.
음. A 여집합은 전체 집합에서 A를 제외한 것이다.
네.
음. 자, 그때 A 차집합 B라고 하는 것은 A 교집합 B 여집합이다.
네.
맞아?
네.
음. 그거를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네. A에서 B랑 섞인 거를 제외한 거다.
네.
음. 전체 집합에서 A 합집합 B에서 B를 제외한 것이다.
네.
됐나?
네.
어. B 여집합 차집합 A 여집합이 된다. 이건 무슨 말이냐면 B 여집합이고 A 여집합이 아닌 거잖아.
네.
어, 그러니까 B 여집합이고 A인 거네.
네.
그래서 이거는 A 차집합 B가 되는 거네.
네.
이해되겠습니까?
네.
음. 요 일 번이 너무너무너무너무 중요한 거다. 일 번이 너무너무너무너무 중요하다. 됐어?
네.
음, 자, 뭐냐 하니까 A가 B의 부분 집합이라는 말이랑 같은 말이 있거든.
네.
응?
네.
음, 자, 이거랑 같은 표현이 나오는데 이 첫 번째가 생각이 제일 안 나.
음.
응? 그래서 이 첫 번째를 제일 먼저 생각한다. 응?
네.
작은 거에서 큰 거를 빼면 아무것도 없다. 됐어?
네.
어, 이 말이랑 이 말이랑 같은 말입니다.
네.
어, 요 일 번이 제일 생각이 안 나는 거야. 됐어?
네.
자, 일 번이 생각나고 나면 이 번은 쉬워. 왜냐하면 차집합은 A 교집합 B 여집합이 되니까, 그지? 됐나?
네.
어, 우리가 뒤에 가면 드모르간 법칙이라는 걸 하거든.
네.
A 합집합 B의 전체 여집합은 뭐다?
A 여집합, 교집합, B 여집합.
음, 요걸 드모르간이라고 하잖아, 그지?
네.
A 교집합 B의 전체 여집합은?
A 여집합, 합,
B의 여집합 이렇게 되잖아, 그지?
네.
그 다음 A는 B라는 말이랑, 응?
네.
A는 아니고 B는 아니라는 말이랑 같은 말이거든?
네.
음, 그래서 삼 번은 이게 아니다 는 이게 아니다랑 같은 말이거든?
네.
음, 그럼 얘가 아닌 거는 뭐겠네? A 여합 B가 되겠네?
네.
요게 아닌 거는 전체 집합이 되겠네, 그지?
네.
어, 그래서 바꾸고 바꾸고 바꾸면 바꾼다.
네.
음, 그다음 네 번째, 작은 거랑 큰 거랑 합하면 큰 게 되고, 다섯 번째, 작은 거랑 큰 거랑 교하면 작은 게 된다. 됐어?
네.
음, 그래서 요 A가 B의 부분집합이라는 말이랑 요 다섯 가지 말은 똑같은 말이다.
네.
응?
네.
음. 이게 A가 아닌 거는 B 아닌 거는 이렇게 되거든?
네.
음. 그래서 이게 똑같은 말이라는 거를 너무너무 중요하다, 이게.
네.
응?
네.
음. 너무너무 중요하다. 내가 한 백 번은 넘게 할 거야, 아마. 집합 명제하면서.
네.
음. 근데도 이거 나오면 뭐 생각나노? 하면 이 생각이 안 난다.
네.
음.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. 응?
네.
백 번 하는데도 이게 생각이 안 난다. 백 번 하는데. 알았지?
네.
이 생각이 제일 안 난단 말이야. 이 생각이 나면 그 다음은 자동으로 생각나는 거잖아, 그지?
네.
요거 나오면 요게 자동되고, 그지?
네.
요건 너무 쉽거든. 합하면 큰 거, 교하면 작은 거. 응?
네.
음. 자, 그렇다 보니까 요거는 뭐 A 교집합 B가 공집합이랍니다. 응? 자, 생각을 해보자. A 교집합 B가 공집합이야.
네.
됐어? 자, 얘를 차집합으로 바꾸면 A 교집합 B 여집합의 여집합이잖아.
네.
그게 공집합이라는 거거든. 맞아?
네.
그럼 이거는 A 차집합 B 여집합이 공집합이라는 거거든.
네.
이거는 무슨 말이겠네? 작은 거에서 큰 거 빼면 공집합인 거야. 됐어?
네.
응. 그러면 바꾸면 바꾸고 바꾼다.
네.
됐어?
네.
그래서 삼 번, 사 번이 설명된 거야.
네.
됐나?
네.
응. 그 다음 자, 이래 되면 작은 거랑 큰 거랑 합하면
이요.
큰 게 된다, 그제?
네.
응. 작은 거랑 큰 거랑 교하면 작은 게 된다, 그제?
네.
그럼 이거는 무슨 말이네? A 차집합 B가 A가 된다, 이거.
네.
됐어?
네.
응. 마찬가지로 요거 작은 거랑 큰 거랑 교하면 작은 게 된다.
네.
그래서 B 차집합 A는 B가 된다. 됐나?
네.
어, 그래서 요거 요게 성립하는 거야.
네.
어, 무작정 외우는 게 아니라 이해를 하셔야 된다. 됐나?
네.
어, 근데 요 이해하는 기본이 요거다 이 말이죠. 요거. 응?
네.
응. 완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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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너무너무 너무 중요하다.
네.
응?
네.
응. 나중에 영상 보고 정리를 꼭 하셔야 돼요.
네.
알았어요?
네.
음. 자, 예제 일 번, 어, 예제 이 번, 뭐 그냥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음, 자, 예제 사 번 봅시다. 전체 집합이 어, 뭐다? 구 이하의 자연수다 이랬습니다. 그죠?
네.
음, 전체 집합이 구 이하의 자연수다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다는 얘기지.
네.
그때 A가 있고 B가 있고, 맞아?
네.
음. 자, A 합집합 B가 아닌 거 요거네.
네.
여기 이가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죠?
네.
A 교집합 B 요게 오하고 팔이라는 거죠.
네.
A 차집합 B 순수한 A가 일, 육, 칠이라는 겁니다.
네.
어, 근데 이 전체 집합이 구 이하의 자연수니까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 이렇게 되겠네.
네.
어, 이렇게 찾을 수가 있겠다. 됐어?
네.
벤 다이어그램을 이용하면 이렇게 쉽게 찾아진다. 이런 얘기입니다. 됐나?
네.
자, A 교집합 B가 이하고 오다. 됐어?
네.
어, 그러면 여기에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된다?
오.
따라서 A제곱 플러스 사가 뭐다?
오.
오 돼야 된다. 그러면 A제곱은 일이다. 따라서 A는
플러스 마이너스 일.
음, A는 일 또는 A는 마이너스 일입니다.
네.
자, 지금 내가 요렇게 A는 일, 마이너스 일을 찾은 거는 뭐만 확인한 거야? 집합 A만 확인했잖아, 그지?
네.
뭐 집합 B 확인을 안 했기 때문에 이게 답이 아닌 겁니다.
네.
자, A가 일인 경우에 집합 A는 이, 삼, 오가 됐을 거고 A가 마이너스 일일 때도 이, 삼, 오가 됐을 거야.
네.
이제 집합 B 찾으러 간다.
네.
A가 일이면 이, 사, 오네.
네.
A가 마이너스 일이면 영, 사, 일이네.
네.
맞아?
네.
그럼 교집합이 이, 오인 거는 이 경우네.
네.
그래서 구하는 A 값은 일입니다. 그죠?
네.
요거는 답이 될 수 없다.
네.
음. 다음 중 항상 옳은 것은 이렇게 얘기했네. 됐어?
네.
음. U의 여집합은 뭐다?
공집합.
음. 그럼 A는 공집합의 부분집합이다. 말도 안 되네, 그지?
네.
맞아?
네.
어. 자, 이거는 뭐네? 전체 집합에서 뭐를 뺀 거다?
B.
B를 제외한 거다.
네.
맞아?
네.
어. 그럼 전체 집합에서 B를 제외한 게 뭐다?
B, O.
응. 그럼 B 여집합이랑 B랑 같다? 말도 안 되네, 그지?
네.
음. A 합집합 B가 A의 부분집합이다. 말도 안 됩니다. 그죠?
네.
U가 A 합집합 B의 부분집합이다. 말도 안 됩니다.
네.
음. A 교집합 B는 B의 부분집합이다. 그지?
네.
음. 자, 보통 이거를 벤 다이어그램으로 이해를 하는데, 물론 이해를 할 때는 벤 다이어그램이 중요한데, 결국에 어려운 문제는 벤 다이어그램으로 해결이 안 될 거거든.
네. 네. 네.
그렇잖아.
네.
음, 그래서 가급적 공부를 할 때는 벤 다이어그램은 최후의 수단이라고 생각을 해야 돼.
네. 네.
응?
네.
응. 먼저 벤 다이어그램으로 다 문제를 풀어버리면 어려운 문제가 해결이 안 돼.
네. 음.
그러니까 벤 다이어그램은 최고 나중에 사용하는 거지 처음부터 벤 다이어그램으로 다 문제를 풀려고 하면 안 된다.
네.
응?
네.
응, 애들이 그런단 말이야. 벤 다이어그램으로 문제를 툭 풀면 막 여러 개 풀리니까 집합은 참 쉽다 한다고. 근데 사실은 집합이 어렵거든.
음. 네.
어려운 문제는 엄청나게 어렵단 말이야.
네.
응?
네.
응. 그럼 이런 문제 풀 때도 B가 A의 부분집합이다 하면 B가 A의 부분집합 요래 그려놓고 다음 중 옳은 거 고르고 이렇게 한다고.
음.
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.
네.
응?
네.
응. 자, B가 A의 부분집합이다 나오면 제일 먼저 뭐 생각하라 그랬어?
B 빼기 A는 공집합.
음. 작은 거에서 큰 거 빼면 공집합이다. 얘가 나오면 차집합의 성질 됐어?
네.
드모르간 바꾸고 바꾸고 바꾸면 바꾼다.
네.
네 번째, 작은 거랑 큰 거랑 합하면
큰 거.
큰 거. 다섯 번째, 작은 거랑 큰 거랑 교하면 작은 거.
작은 거.
됐어?
네.
음. 그 다음 바꾸고 바꾸면 바꾼다. 됐어?
네.
어. 항상 옳은 것은 이랬으니까 보기에 답이 있는 거 이랬지.
네.
자, A 교 B는 A 교 B는 B. 맞아?
네.
일 번이 답이다. 이렇게 풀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
네.
됐어요?
네.
음. 자, A하고 B가 서로소일 때 이랬습니다. 그죠?
네.
즉 A 교집합, B가 공집합일 때 이랬어.
네.
자, 그러면 A 차집합 B는 순수한 A거든.
네.
음, 근데 섞인 게 없잖아.
네.
섞인 거 없으니까 A 차집합 B는 A입니다.
네.
음. 자, 요거 나오면 뭐 생각한다?
네.
자, 요거 나오면 뭐 생각한다? 작은 거에서 큰 거 빼면 공집합.
네.
어, 좀 맞춰. 이거 나오면 뭐 생각한다?
A 빼기 B.
작은 거에서 큰 거 빼면 공집합. 맞아?
네.
이건 A 교집합 B가 공집합. 됐어요?
네.
어, 이건 이런 말이다. 됐나?
네.
음, 자, 그러면 작은 거랑 큰 거랑 합하면
큰 거.
B 여집합 돼야 된다. 됐어?
네.
음. 자, 이거랑 같은 말이 B가 A 여집합의 부분집합이거든.
네.
작은 거랑 큰 거랑 교집합하면
작은 거.
작은 거. 됐어?
네.
음. 자, B 차집합 A는 뭐다? B다.
네.
섞인 게 없으니까.
네.
어, 그래서 A 교집합 B는 공집합. 됐나?
네.
음. U차 B는 뭐다?
B 집합.
B 여집합이다.
네.
됐나? 그러면 이거는 A 교집합 B다.
네.
어, 공집합이다. 됐어?
네.
어. 그래서 이렇게 푸는 게 좋겠다.
네.
벤 다이어그램보다.
네.
어. 벤 다이어그램은 내가 설명 안 해줘도 나중에 할 수 있을 거 아니야, 그지?
네.
음. 그러니까 벤 다이어그램을 먼저 하는 거는 좋은 방법이 아니다.
네.
자, 팔 번 집합 A가 있고 집합 B가 있다. 됐어?
네.
자, 이게 무슨 뜻이네?
작은 거 교집합, 큰 거는 작은 거.
응?
네, 작은 거 교집합, 큰 건 작은 거고.
예. 교집합에서 X가 나왔으니까 어, X가 A의 부분집합이라는 뜻입니다.
네.
그죠?
네.
음. 자, 이거는 X가 나왔으니까 음.
네.
합하면 큰 게 나온다. 그지?
네.
음. A 차집합 B가 X의 부분집합이다.
네.
그럼 결론적으로 A 차집합 B가 X의 부분집합이고 X는 A의 부분집합이다. 됐어?
네.
음, 이거를 만족하는 X의 개수.
네.
됐나?
네.
어, X는 뭐의 부분집합인데? A의 부분집합인데. 됐어?
네.
A 차집합 B의 원소를 반드시 포함하는 부분집합. 됐어요?
네.
예. 됐어?
네.
음. 그래서 이게 많이 나온다.
네.
응?
네.
음. 이거를 만족시키는 집합 X의 개수를 구하라 이랬습니다. 그죠?
네.
자, A 차집합 B는 A 차집합 B는
A, B, C.
음, A, B, C X. 자, A는 A, B, C, D, E다.
네.
됐나?
네.
어, 그럼 이거 만족하는 X의 개수는 이거의, 음, 이거의 부분집합 중에서 A, B, C를 반드시 원소로 갖는 거는 네 가지.
네 개.
됐어요?
네.
음. 됐죠?
네.
음.